안녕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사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장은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장 분위기가 어 이제 좀 뭐지? 자금이 회전된다고 해야 되나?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되게 많았고 좀 주식들이 대부분 다 활발하게 좀 움직인 것 같아요. 뭔가 증시가 안정이 됐다는 게 딱 느껴졌죠, 오늘 장에서. 일단 첫 번째 종목 볼게요. 이엔플러스예요. 음. 이제 이엔플러스 종목을 보면요, 이거는 뭐 지금 매수할 만한 종목은 아닌데요. 이 종목은 봐봐요. 이런 종목이에요. 보면 완전 바닥 구간에 있죠. 음. 그리고 어제 이틀 해가지고 오늘 상한가까지 가버렸어요, 주식들이. 그럼 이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확실한 세력의 매집인 걸 볼 수 있죠. 매집했다가 조용히 눌렸다가 그리고 다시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볼 포인트도 다시 상승을 했을 때 봐봐요. 다시 이 시가 부분까지 내려오는 게 아니라 그 위에서 놀죠. 그러니까 이 시가 부분까지 내려온다는 거는 얘네들이 매집을 좀 더 한다는 뜻인 거고, 얘네들이 시가까지 안 내려온다는 거는 바로 얘네가 바로 슈팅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특히 이런 거 보면요, 세력들의 매집이 좀 확실해 보이는 종목들은 특히 그래요. 특히 여, 여기에서 상승이 나왔을 때도 확실한 움직임이 보이죠. 어. 그래서 오늘 상한가까지 갔다. 그럼 이 종목은 뭐냐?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음. 그러면 얘네들이 세력이 여기 봐봐요. 분명 매집이 시작한 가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란 말이에요. 그럼 평단가를 생각을 했을 때 얘네의 평단가는 제가 봤을 땐 낮, 낮으면 사천오백 원? 어, 근데 그것보다 더 높을 것 같기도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얘네가 끌어올리면서 샀기 때문에 사천오백 원보다 조금 더 높을 것 같긴 한데, 보수적으로 잡아 사천오백 원이라 잡았을 때, 그럼 최소 얘네가 뭐, 음, 적어도 두 배 정도까지 올린다고 했을 때 한 구천 원까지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종목을 그럼 지금도 사도 되지 않냐라고 하는 건데, 그런 것보다는 확실히 눌렸을 때, 어, 이것도 이제 또 이렇게 상승이 나왔잖아요. 조용히 눌리잖아요. 이번에 상승이 나왔죠. 이번에도 조용히 눌리는데, 이 지금은 두 달밖에 횡보를 안 했지만 이번에 좀 더 많이 횡보할 확률이 더 높아요. 어, 얘네 초반에 매집하느라고 이렇게 바로 두 달 만에 또 급등이 나온 거지, 횡보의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차분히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좀 관찰을 해볼 필요가 있다. 왜냐면 전체 그림에 봐서는 아직 바닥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음, 저희가 아까 말했듯이 적어도 얘네가 평단가가 사천오백 원, 뭐 매수를 점점 산다면 오천 원까지 될 수 있겠죠. 그럼 적어도 구천 원에서 만 원 부분까지는 목표가를 얘네가 올릴 수도 있겠다라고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구천 원에서 만 원 부분까지 좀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동양철관, 오늘 철강, 밸브 이런 쪽이 다 그 하수관 이런 쪽이 되게 오늘 많이 올랐어요. 주식들이. 저번에 철강 애들이 올랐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 철관, 관, 동그란 관 애들이 올랐고요. 그 중에서 좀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좀 모양이 이쁜 애들부터 볼게요. 이 종목은 솔직히 말해서 일단 지수보다 약, 지수랑 비슷한 종목이었어요. 빠질 때. 어, 하지만 오늘 가져온 이 종, 종목의 이유가 바닥 부분이기도 하고 거래량이 다른 애들에 비해서 상당히 의미 있게 터졌기도 해요. 어, 그래서 가져왔어요, 이 종목을. 이 종목도 좀 관심 있게 보고, 화성밸브 이 종목도 바닥 부분이기도 하고 똑같이 보면 얘는 오히려 지수보다 강했죠. 음, 얘는 전저점 이탈이 안 나왔죠. 이 빨간색 선이 지수선인데 전저점 이탈이 안 나왔잖아요. 어, 지수보다 강한 종목이고 슈팅이 나왔다. 그렇다고 봤을 때 솔직히 화성밸브 쪽이 더 모양이 더 좋아요. 솔직히 말하면 상승률도 상승률이고 뭐 거래량도 나쁘지 않았고, 솔직히 보면 화성밸브 쪽이 더 모양이 더 좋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종목, 그 다음에 어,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는요, 다시 돌아가 보면 이제 목표가를 만 구천 원, 아, 천구백 원 어, 정도 볼 수 있겠죠. 전고점 부분까지 어, 상승이 나온다면, 이것도 상승이 나온다면 전고점 부분인 만 원 부분까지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이제 그 다음부터 보면 스튜디오 산타라는 종목인데, 이게 뭐 하냐면 매니지, 매니지먼트. 그러니까 이 가수나 연예인들이 이제 가지고 이제 엔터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엔터 사업을. 어, 매니지먼트 사업을 하고 있는 스튜디오 산타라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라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도 보면 지금 바닥에서 상승이 나왔어요. 오늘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안 터졌는데 바닥 부분에서 좀 상승력이 높거든요. 그리고 이 엔터 쪽은요, 상당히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이 특히 이 K, 우리 국내 드라마나 이런 영화들이요, 되게 잘 팔리고 있거든요. 넷플릭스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지금, 지금 막 제이와이피 이런 애들도 되게 많이 오른 이유가 이쪽 때문에 그런 거기도 해요. 뭐 노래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 엔터 산업이 상당히 좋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섹터 때문에 좀 가져왔다고 해야 되나, 스튜디오 산타는. 그래서 이것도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리고 목표가를 세운다면 이것도 맞죠. 전고점 부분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이건 이만 사천 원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사이클을 이렇게 타는 거 보면 이만 사천 원 부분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케이에이치필룩스, 이거는 제가 어제 일부러 안, 저, 그러니까 금요일날 일부러 안 가져온 이유가요, 시가총액이 좀 삼천억 정도로요. 이게 삼천팔백억 상당히 좀 커요. 그리고 얘가 이때 상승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횡보 기간이 상당히 길었거든요. 여기에서 만약에 매집이 나, 이게 매집이었다면, 음, 이 부분이 매, 이, 이, 이 부분이 매집이었다면요. 이후에 이 전저점을 이 삼천 원 라인은 안 깼겠죠? 근데 삼천 원 라인은 그냥 깨버리면서 훅 하락했다는 게 좀 안 좋게 봤는데, 오늘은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이게 얘네가 세력이 맞았고 얘네가 좀 더 저점에서 사기 위해서 저점에서 상승이 올린 거다 라고 봤을 때, 얘네 그럼 찐바닥이라고 했을 때 찐바닥은 삼천 원 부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했을 때 이 전고점 부분이 팔천 원? 여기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네 올린 거 보면. 어, 얘네가 올린 거 보면 팔천 원까지도 가능할 수 있겠다. 어, 근데 얘네 시총이 좀 커가지고 좀 저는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제 봤던 이수 앱시스 요거, 요거 눌리고 있고요. 컬러레인은 조금 상승 나왔고, 케이에이치, 이엔, 이엔티 이거 건자재 회사인데 시총이 작다고 했죠. 여기도 조금 눌리고 있고, 오늘 좀 괜찮은 모습을 보였던 게 넥스트비티는요, 매수가 충분히 나와 볼, 그러니까 뭐지, 매수가 이제 나와 볼 만한 눌림 자리까지 지금 눌리고 있거든요. 계속 음, 눌리고 있기 때문에 어, 눌린 종목 위주로 설명해 드린다면 이것도 나쁘지 않다 라고 보고요. 아모텍은요, 음, 좀 아쉬웠어요. 전 좋다고 보기도 했고요. 어, 이, 근데 이게 장초반, 이 장초반 이 점 칠 퍼센트까지 눌리다가 상승이 나왔거든요. 눌리다가. 어, 이게 조금 아쉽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아모텍이. 어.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슈팅이 나온다면 솔직히 반, 가, 뭐 어쩔 수 없지만요. 슈팅이 안 나오고 여기 구간에서 이천오백 원 위에서 박스권을 그릴 수도 있거든요. 어, 박스권을 구리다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을 한번 좀 더 지켜보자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 상승 때 이제 관심 종목이 넣어놓았던 종목인데 눌리다가 오늘 좀 아래꼬리 좀 달았고요. 거래량은 아직 없고 상승이 나온다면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 눌린다면 충분히 분할 매수 해볼 만한 자리이다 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미코바이오, 이것도요, 상한가를 간 다음에 슈팅이 나왔다고 했잖아요 저번에. 상한가가 나오고 횡보 윗꼬리 계속 달다가 이날에 지금 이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이제 윗꼬리를 엄청 달았죠. 그 다음에 거래량 없이 하락 하락 하락. 이거는 만약에 큰 음봉으로 하락이 나온다면 거래량, 그러니까 음봉으로 하락이 나왔는데 거래량만 없다면 충분히 매수해볼만 하지 않을까. 미코바이오 솔직히 모양 측면에서는 거래량이, 최근 거래량이 압도적이에요. 이거 매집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진 것도 있는데 많이 여러 번 터졌잖아요. 일, 이, 삼, 사 일 정도. 음, 그래서 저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그리고 아시아 종목, 이 종목은 눌렸다가 벌써 상승이 반등이 나왔는데, 음, 이 종목이 조금 아쉬운 이유, 이유였던 이유가, 좀 보수적으로 지-, 진입해 볼 만한 이유가, 여기 부분이 이제 육천, 오천 원 부분이 바닥 부분이에요. 지수보다 강해 부분, 강하면서 바닥 부분을 찍었던 부분이 오천 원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육천 원, 지금 얘가 제가 생각했던 이 시가 라인 육천 원 라인이요, 좀 계류 이십 퍼센트예요. 상당히 높아요. 이 갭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진입하기 어렵지 않았을까, 좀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좀 괜찮아 보였던 종목을 한 종목 더 가르쳐 드릴게요. 한국전자인증이라는 종목인데요. 이거는 보시면요, 이게 그것 때문에 올랐거든요. 이 최근에 한번 올랐던 이유가요, 토스와요 본인 확인 서비스 총판 계약이라는 것 때문에요. 이때 이 퍼센트 갭상승하면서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었던 적이 있어요. 어, 그랬는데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으면서 좀 눌린 성향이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팔천 원 라인이 일단 바닥 부분, 첫 번째 라인 바닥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일단 근거가 여러 가지 있어요. 일단은 저는 여기에서 만약에 세력이 진입했다고 가정을 하는데 여기에 매도가 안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왜냐하면 그 전에 매집 부분이 없었어요. 그럼 시작 부분이라고 했을 때 적어도 이때가 시작 부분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상한가 치고 상한가 상승이 나왔던 때, 그리고 전고점을 뚫었을 때. 근데 가면 갈수록 거래량이 줄었어요. 보면 이 초반에 비해서. 음. 그리고 얘네가 먹기에는 뭐였지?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상승이 쭉 나왔다면 얘네가 분, 평단가가 칠천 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걸 여기쯤에서 매도를 했다? 근데 심지어 거래량이 안 터졌잖아요. 이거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음, 아직 남아있지 않을까. 그 근거가 첫 번째로 이때 상한가 관계 근거죠. 거래량이 없이. 거래량이 없이 상한가를 갔다는 거는 어떤 누군가 인위적으로 한 번에 그냥 훅 올렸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왜냐면 이때 뉴스가 어, 토스 아이오피, 그러니까 토스 관련주로 이 주식은 계속 움직이나 봐요. 어, 토스 관련주로 움직였고, 그럼 토스 관련주면요, 토스 아직 그 소재가 아직 상장을 안 했기 때문에 아직 있죠. 어, 토스가 아직 상장을 안 했죠. 그럼 그 기대감, 그러니까 그 뉴스는 아직 소재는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음. 이게 상한가를 가면서 상승이 나온 것도 첫 번째 근거고요. 두 번째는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하나도 안 터졌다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그런 다음에 바로 또 상한가를 진입을 했다는 거예요. 어. 보면 상한가에 진입하고 거래량도 그, 그 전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안 터졌는데 매도했다는 의미 그 봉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이 보면 십팔 퍼센트, 십일 퍼센트 여기까지만 해도 한 삼십 퍼센트가 하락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없었다? 어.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상한가를 진입한다? 어. 이거는 상당히 뭔가 애들이 되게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 매도 털어먹는 모양이 아닐까, 좀 그런 모양이 보여요. 심지어 오늘 매도가 나쁘지 않고 하락이 나쁘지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팔, 매수를 한다면 팔천 원부터 매수가 들어가 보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이건 적어도 만 이천 원까지는 좀 안정권이지 않을까. 만약 얘네가 진짜 크게 상승, 토스 관련주로 크게 상승이 부각이 나온다면 몇 배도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아이피오 관련주로 해서 토스는 특히 대형 아이피오잖아요. 그런 것만 된다면 진짜 크게 상승할 만한 여력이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여, 이 종목 여기까지만 할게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오늘 종목 중에는 한국전자인증 이 종목이 제일 좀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토스 관련주로 움직이는 주식이기도 한데 실적이 나쁘지 않거든요. 어, 실적이 나쁘지 않고 지금 이, 제가 봤을 땐 그 전에 거래량 없으면 여기서부터 시작 라인이란 말이에요. 그럼 상당히 지금 거의 이 년 정도, 시작부터 이 년 정도 된 거니까 음, 충분히 회-, 뭐였지? 이 횡보 기간도 충분하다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종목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